만천하에 공개된 김윤정의 일기장으로 인해 온 동네가 떠들썩했다. 그 일기장에는 여기뿐 아니라 서울에서도 그동안 만난 남자들이 적혀 있었다고 한다.
그렇게 김윤정의 잘못된 욕망은 그녀의 죽음으로 인해 막을 내렸다.
난 아직도 의문이다. 김윤정은 왜 아주버님을 끝으로 자신을 멈췄던 걸까?
형님, 김윤정네 가족은 요즘은 어떻게 지낸대요?
영수 씨네? 얼마 전에 재혼하고 딸은 서울로 올라갔대.
그래도 다행이네요. 아주버님은 아직도 연락이 없으신 거예요?
그때 그 일이 있고 나서 아직 없네. 그 일을 기점으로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겼어.
도련님들 사건 말이죠.
제주도에 있는 둘째 도련님은 공장에 불이 타면서 죽었고, 막내 도련님은 동네 사람들한테 십억을 사기쳐서 고소당해 지금은 교도소에 있고.
네? 무슨 어떻게 사기를 쳤길래?
돈 없으면 금으로도 받는다고 하면서 동네 모든 어르신들한테 전부 사기를 친 거야.
아휴, 안 좋은 일이 계속 벌어지네요.
그때 굿을 하고 난 뒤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어.
그래도 형님한테는 예준이하고 예서가 있잖아요.
맞아. 우리 애들 없었으면 나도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겠어.
형님, 저희 그이가, 그이가 바람이 났어요.